1920년 미국 할리우드의 한 병원. 여기 과수원 오렌지를 따다가 떨어져 팔을 다친 아이 알렉산드리아가 있습니다.
I have a message for you. In English.
알렉산드리아가 간호사에게 주려던 편지는 허튼 곳으로 날아 들어가고 그걸 주운 입원한 환자 로이로부터 다시 편지를 되찾아옵니다.
You're Alexandria?
Yes.
단순히 이름이 알렉산드리아여서 로이는 그녀에게 알렉산더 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You know, he's also looking for a message. He was lost in the middle of a vast desert, but they didn't have any water. This helmet contains our last supply.
Why? Instead to give every soldier a little bit.
그 이야기 후 알렉산드리아는 로이의 이야기에 매료되어 버립니다. 또 이야기를 듣고 싶은 나머지 아침 일찍 알렉산드리아는 로이에게 찾아갑니다.
All right, close your eyes. It was a starry night, only to fill the coffers of the evil governor
독재자 오디어스의 노동 착취로 죽게 된 동생의 복수를 다짐하는 벵가.
Odious's death.
I like
When he
독재자 오디어스에 의해 죽음을 당한 아내의 복수를 다짐하는 인디언.
death.
폭발 전문가란 이유로 위험하다며 오디어스의 명령에 의해 마을에서 소외된 루이지.
Luigi discovered that everybody hid.
그리고 자신의 원숭이 월리스와 함께 아메리칸 엑조티카라는 나비를 찾아다니는 자연주의자 찰스 다윈이 있는데 그는 살아있는 생명을 죽인 오디어스에게 분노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를 납치한 오디어스에게 복수를 다짐하는 블랙 밴디트. 이렇게 5명은 모두 독재자 오디어스에게 복수하겠다는 마음으로 모인 집단입니다. 이들은 코끼리를 타고 육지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주술사 미스틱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들은 오디어스를 처단하기 위해 길을 나섭니다.
Forgive me, wise Mystic, for my disrespect. It will be my honor if you consider joining us on our quest.
You can't stop there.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 말고 갑자기 자신의 발가락을 만져달라는 로이. 그렇습니다. 그는 하반신 마비가 온 환자였던 것이죠.
Touching one.
You're touching my big toe?
Mm-hmm.
Were you telling the truth?
Yeah.
그리고 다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Chandelier Hall too late.
블랙 밴디트는 납치된 형제가 있는 곳으로 찾아왔지만 이미 죽은 뒤였습니다.
That's it. It's not a circus. It's not a playground for all your...
그런데 누군가 찾아와 갑자기 훼방을 놓습니다.
You leave
하지만 이도 잠시 천진난만한 알렉산드리아는 다시 로이를 찾아갑니다.
angry.
No problem.
그렇게 다시 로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I will search the four corners of this earth, find Governor Odious, and
죽은 형제의 장례를 치르며 다시금 오디어스에 대한 복수를 다짐하는 블랙 밴디트. 다윈은 오디어스를 찾고자 지도를 집어드는데 주술사 미스틱이 갑자기 뺏어서 독이 든 지도를 자신의 입 안으로 넣어버립니다.
Slow down.
그리고 도착한 곳은 의문의 숲속. 독이 있는 지도를 삼킨 미스틱은 그의 부족이 그를 살려내면서 동시에 주술로 그의 몸에 지도를 새깁니다. 이를 통해 오디어스의 마차가 있는 곳으로 오게 된 5명. 역시나 독재자 오디어스는 황량한 사막에서도 자비 없이 노예들을 부려먹고 있었습니다.
You always stop at the same part when it's very beautiful and interesting.
그런데 갑자기 로이는 알렉산드리아에게 모르핀을 가져와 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In a bottle that has this written on them.
MORPHIN free.
I need the pills to finish the story. You understand?
이 때문에 알렉산드리아는 몰래 모르핀을 구하려고 약이 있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Did you get what I sent you for?
영어 2를 숫자 3으로 읽어 모르핀을 정말 3개만 가져온 알렉산드리아.
Yeah.
Will the hair?
어쨌든 약속을 지켜야 하니 그는 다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5명은 오디어스의 노예들을 풀어주고 그에 맞춰 문을 부숩니다.
Come out, Odious!
그러나 예상치도 못한 한 여자가 나오는데
She's mine.
밴디트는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Leaving behind her little nephew.
밴디트는 자신의 일행과 그 여자와 함께 다시 길을 나섭니다.
Who may I ask, are you?
To most, I'm known as the Masked Bandit. Who are you?
또다시 이야기는 잠시 중단되고
Go to the bathroom.
No.
Her cast will come off in a few days.
의사는 알렉산드리아에게 곧 깁스를 풀 테니 퇴원이 머지 않았다고 말을 하죠. 한편 병원에 주차된 차 안에서 흐느끼고 있는 의문의 여자. 그렇습니다. 그녀는 사실 로이의 헤어진 애인이었죠. 로이는 현재 마비에 걸려 스턴트 배우로 활동하지 못한다는 것과 애인과의 실연 때문에 자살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You are someone famous.
So they tell me. There weren't enough in there for me to go to sleep.
로이는 영원히 잠들기 위해 다시 한번 알렉산드리아에게 충분한 양의 모르핀을 가져와 달라고 부탁합니다.
You need to leave. And don't come back tomorrow. I've fallen in love with you.
하필 밴디트가 좋아한 여자는 사실 독재자의 약혼자였습니다.
Hey. I want to look at you until I die.
Dearest daughter, always follow your
그럼에도 밴디트는 그녀와 사랑을 하기로 합니다. 어느새 동화 속 이야기는 밴디트의 결혼식장으로 빠르게 전개됩니다.
Taken too many pills. Death is near. He says if you fall asleep, you will never wake up.
그리고 사제의 배신으로 5명은 오디어스 군사들에게 잡히게 되는데 갑자기 동화 속 인물들을 도와주기 위해 알렉산드리아가 등장합니다.
Shoot them.
하지만 잠들어버린 로이. 아이는 또 모르핀을 가져다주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 약을 몰래 빼오려 하는데
Go away.
사다리에서 떨어진 아이, 그리고 잠든 로이. 이들의 이야기는 과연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을까요? 본 영화의 큰 틀은 죽기 위해 이야기를 들려주는 화자와 호기심에 의해 이야기를 계속 듣는 청자가 외부의 이야기이며 총독 오디어스를 죽이기 위한 다섯 영혼들의 이야기가 내부의 이야기로 위치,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본 영화는 액자식 구성의 이야기이죠. 이 때문에 영화 전개 내내 현실과 동화의 이야기가 교차하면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외부 세계에서의 화자는 바로 로이이고 청자는 알렉산드리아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알렉산드리아는 우연히 내뱉은 로이의 이야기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어 매일같이 그를 찾아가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둘이 병원에 입원하게 된 계기는 유사합니다. 로이는 무성영화 시대인 1915년경 철교에서 추락해 하반신이 마비되어 입원하게 되었고, 알렉산드리아는 오렌지를 따다가 나무에서 떨어져 팔이 부러졌죠. 이들이 이렇게 된 까닭은 모두 추락에 있습니다.
로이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사실 대가성을 띤 이야기입니다. 그 대가는 모르핀이고 로이는 모르핀을 통해 추락한 현실로부터 영원히 잠들고 싶어하죠. 그리고 순수한 아이를 이용하기 위해 이야기로 알렉산드리아를 유혹합니다. 때때로 알렉산드리아가 모르핀을 가져왔을 때 이야기를 대충 마무리하려는 로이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이유는 자신의 목적을 충족시켰기 때문이었죠. 애초부터 로이의 이야기는 그의 심리 상태를 반영한 이야기였습니다. 자신의 애인이 주연 배우 상클레어에게 뺏긴 것, 그리고 철교에서 추락해 하반신 불구가 된 것은 모두 이야기 속 인디언의 상황과 유사해 보입니다. 즉, 로이의 현실에서의 상황과 심리가 투영된 동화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로이가 들려주는 이야기엔 알렉산드리아 주변 현실의 인물들이 많이 투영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동화 속 오타 벵가는 현실에서는 병원에 얼음을 배달하는 배달부였죠. 이 이유로 로이가 들려주는 동화는 단지 로이의 것만이 아닌 알렉산드리아와 공유된 이야기이자 세계인 것입니다. 본 영화는 타셈신 감독의 두 번째 영화입니다. 타셈신 감독은 미적 감각이 뛰어난 감독으로 과거 뮤직비디오와 광고 감독을 했었습니다. 이 영화에 더욱 놀라운 것이 있는데요. 더 폴은 CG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4년 반 동안 28개국에서 촬영한 영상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당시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영화평론가 로저 에버트도 본 영화의 영상에 대해 극찬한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영화의 미적 부분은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동화 같은 화려한 영화와 잔잔한 여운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영화 더 폴 추천드립니다.